안녕하십니까. 부여의 탱이네 농장. 오늘은 저기 부여 국화축제가 열리고 있는 궁남지입니다. 궁남지. 자, 저희 부여에 여기 지금 어, 양송이 표고버섯 축제는 끝이 났고요. 아, 여기 지금 칠, 팔, 구 일은 여기 햇밤 임산물 축제가 아직 남아있네요. 지금 어, 국화축제는 지금 하고 있고요. 구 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저분들 깜짝 놀라시겠다. 아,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주차장 입구를 제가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요. 나무가, 어우, 오늘은 좀 구-, 오늘은 구름이 많은데 어제까지는 진짜 구름도 없고 하늘도 파랗고 나무들이 가을이라 이제 색깔도 이렇게 변하고요. 하늘이랑 너무 멋졌습니다. 어, 여기 뭐지? <laughs> 국화축제 찍으시는 분들이 참 많아서 영상에 참 많이 올라와 있던데요. 어, 한 채널에서 어떤 분이 찍으시면서 저를 찍으셨는데, 아, 제가 애지간하면 저 경치랑 저희 하우스만 보여드렸지 제 얼굴은 안 찍었었는데, 아이, 그분 때문에 제 얼굴이 나가서 참 실망스러웠어요. <laughs> 참 창피합니다. <laughs> 아, 오늘은 제가 지금 이렇게 주차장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걸어가고 있거든요. 아, 저기 부스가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부여 부스가 있는데 제일 앞쪽에 있는 부스가 제가 포도를 펴놓고 있는 자리입니다. 자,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하늘 한번 보세요. 우, 가을 하늘입니다. 밤에는 좀 춥긴 하지만, 좀이 아니라 좀 많이 춥긴 하지만 그렇습니다. 자, 어, 제가 자리를 지켜야 하는 관계로 안에를 들어가 볼 수가 없어서, 어, 아직 지금 행사가 오늘이 오 일째, 오 일째인데 네, 이 자리만 이렇게 빙빙 돌고 있습니다. 아, 너무 멋지죠? 하늘이랑 이렇습니다. 구 일까지 하니까, 어, 부여 공기 좋고 사람 인심 좋고 많고, 어, 저희 부여로 구경 한번 오세요. 감사합니다. 제자리로 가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